솔직히 속초에서 회 인당 주고 먹었으면 호구입니다.
저번에 먹어놨는데 안 나오고.
안녕하세요. 집에서 다 해먹는 육퇴왕입니다. 오늘은 속초 횟집 추천과 바가지 안 당하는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네가 먼저 속초의 횟집을 추천하냐 물어보신다면 속초에서 태어나 결혼하기 전까지 삼십 년을 살았던 속초 토박이입니다. 니 아바이 순대 뭐 바니? 아 이거 장첸인가? 사실 이 속초 횟집 영상을 만드는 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귀찮아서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하시겠지만 저는 속초 사람으로서 저한테 횟집 추천해달라고 물어보는 게 정말 귀찮습니다. 제가 회사 생활 시작한 십 년 전부터 고향이 속초라는 것을 밝히면 제일 먼저 들어온 질문이 회 어디가 맛있어? 였습니다. 정말 수천 번도 들어본 것 같은데요. 좋은 얘기도 수십 번 들으면 지겨운데 수백 수천 번을 들으면 어떻겠습니까? 고향이 속초라고 얘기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 또 횟집 추천해달라고 물어보는 건 아니겠지 하며 걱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곰곰이 생각해보니 이 문제를 종결해줄 사람이 없었던 건 아닐까. 속초에 가면 이 횟집을 가면 되는구나 하면서 명확하게 얘기해준 사람이 없었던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속초 토박이었던 제 스스로가 국내 관광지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강원도 속초 사람으로서의 의무를 저버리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에 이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귀에 피딱지가 안 될 정도로 들어본 회 어디가 맛있어? 예, 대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회 어디가 맛있어? 라는 질문에 제가 뭐라고 대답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 대답은 항상 나도 몰라 였습니다. 아니 지금 장난하냐? 속초 사람이 회 어디가 맛있는지 모른다는 게 말이 되냐 하면서 화를 내시겠지만 속초 사람한테 회 어디가 맛있냐고 물어보는 건 전주 사람한테 비빔밥 어디가 맛있냐고 물어보는 거가 똑같습니다. 아니 여러분, 한국에 놀러온 외국인이 여러분한테 불고기 어디가 맛있어요?
이 새끼 뭐야?
하면 정확하게 딱 이 집이 맛있다, 여기가 최고다 하고 얘기해 줄 수 있으세요? 있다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실 속초 사람들한테 회라는 존재는 육지 사람들이 생각하는 회와는 존재 자체가 달라요. 그냥 어디 아는 배 타시는 분이 잡다가 남은 생선 회 떠주셔서 집에서 먹고 그런 경험이 많은 거죠. 그리고 육지에서 먹는 회랑은 생긴 것부터 달라요. 사실 육지에서 파는 회는 아주 맛있어 보이게 장식한 채로 나오잖아요. 근데요, 제가 어렸을 때부터 먹어본 회는요, 그냥 다라라고 부르는 바구니에다가 대충 썰어서 얹어주신 게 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어디 가서 횟집 추천해줬다가 욕 얻어먹기 십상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횟집 추천이 정말 어려워서 아예 해주지를 않았는데요. 이 영상을 만들자고 마음 먹으면서 정말 속초에서는 회를 어디서 먹어야 좋다고 추천해줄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보니 간단하게도 제가 속초 토박이 친구들하고 수십 년간 가본 횟집들을 추천해드리면 되겠더라고요. 속초 위치별 횟집과 어떻게 시켜야 현지인처럼 보여서 바가지 안 당하고 시킬 수 있는지까지 알려드리니 따라오시죠. 첫 번째 후보 장상회센터입니다. 여기는 속초에서 고성으로 가는 방향 쪽에 있거든요. 속초에 오면 많이들 가시는 바다정원이라는 카페 아시죠? 그 근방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성 쪽에 숙소를 잡고 계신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이 장상회센터에서 가야 하는 첫 번째 이유는 오션뷰입니다. 바다가 바로 보이는 엄청난 곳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경치가요, 속이 아주 뻥 뚫릴 정도로 아주 시원합니다. 어떠신가요? 보기만 해도 술 쫙쫙 들어갈 것 같은 view 아닌가요? 두 번째 이유는 신선도입니다. 이 장상회센터는요, 바닷가에 보이는 배로 직접 나가서 잡아오는 생선으로 회를 떠주신다는 겁니다. 오늘 새벽에 잡아온 신선한 생선을 바로 먹어볼 수 있다는 사실, 이게 바로 산지직송 아닙니까? 여기 장상회센터에서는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바로 오른쪽 바닷가 쪽에 위치한 횟집이 잘해주시고요. 제 단골입니다. 바가지 절대 안 씌우는 착한 사장님이시고요. 혹시라도 당할 것 같으시면 저희 아버지 파시면 됩니다. 추천 멘트는요, 저 택시 아저씨 친척인데요, 여기로 가라고 해서요 하시면 멍게 하나라도 더 주실 거고요. 보통 두 명이면 오만 원, 세 명이면 칠만 원, 한 명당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잡으면 배부르게 잘 먹을 거고요. 여기서 주문하시고 올라가시면 상차림비랑 매운탕비까지 해서 인당 사천 원 정도 받으시는데요. 솔직히 인건비도 안 나오는 개꿀이니까요. 가서 술 많이 드셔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후보, 중앙시장 회센터입니다. 속초 사람들은 제가 여기 추천했다고 지금 노발대발 난리 나셨을 거예요. 미쳤다고 거길 추천하냐, 거기 왜 가냐, 거기 가면 바가지 쓴다 하시겠지만요. 여기는 다른 걸 다 떠나서 위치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속초에 회만 먹으러 오는 사람들은 없잖아요. 속초여행 필수 코스는 누가 뭐라 해도 중앙시장입니다. 횟집은 안 가도 중앙시장은 안 갈 수가 없어요. 근데요, 주차도 어려운 중앙시장 들렀다가 시간이 없어서 회 못 먹고 가신 분들도 분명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회센터입니다. 여기는요, 닭강정 골목 중간에 위치해 있고요. 지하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호객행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 중앙시장 회센터의 특징은 단 하나, 위치입니다. 시장에서 요새 유행하는 막걸리빵, 닭강정 이런 이것저것 구경 많이 하시고 힘들게 다른 데 갈 필요 없이 바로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대신에 위에 장사한 회센터보다는 가성비가 조금 떨어지니까요. 그 점은 감안하시고요. 여기는 호객행위가 조금 있으니까요. 한 명당 삼만 원 잡고 돌아다녀 보시면서 제일 많이 준다는 집으로 가시면 됩니다. 추천 멘트는요, 저희 두 명이서 육만 원어치 먹을 건데 어떻게 주세요? 입니다. 앵무새처럼 이 멘트만 치면서 돌아다니면서 간 봐보세요. 어차피 내일 볼 사람들 아니니까요. 얼굴에 철판 깔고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상차림비 공짜에 매운탕까지 그냥 주시니까요. 포장 말고 무조건 먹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싼 가격은 아니지만 적당한 가격에 매운탕까지 찌끄리고 올 수 있다는 장점. 다른 횟집 갈 시간 없고 말빨 좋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후보, 오징어 난전입니다. 여기는요, 아는 사람들은 다 아시죠? 속초의 오징어는 여기다 모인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도 여기서 찾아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위치는 중앙시장에서 장사안 가는 바닷가 어디쯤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넓게 펼쳐진 포차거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오징어 난전의 특징은요, 첫 번째 이유는 지리는 ocean view입니다. 사실 이 자리는요, 갑자기 생긴 게 아니라 옛날부터 여기서 포차식으로 해서 양미리 구워 먹고 그랬던 자리예요. 그 구십 년대 포차 감성 아시죠? 연탄불에 구워 먹는 양미리 정말 맛있었는데요. 이제 그 자리에 오징어만 전문으로 파는 포차가 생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바닷가 앞에서 파도가 철썩철썩 하는 모습을 보면서 술 한잔하는 그 맛이 또 묘미고요. 오징어 난전이 좋은 두 번째 이유는 콜키지가 무료라는 겁니다. 신선한 오징어에 시원한 소주도 맛있지만 위스키나 와인도 꽤나 잘 어울리거든요. 오징어 난전에 이런 술 한 병 들고 가셔도 사장님이 흔쾌히 오케이 해주십니다. 물론 잔은 준비되어 있진 않으니 상남자답게 글라스 잔에 드시면 되고요. 세 번째 이유는 정찰제입니다. 여기는 처음 집부터 끝에 집까지 오징어 가격이 같아요. 가격 얼마냐고 물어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바다 제일 잘 보이고 발길 이끄는 곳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오징어 가격은 그날그날 시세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얼마냐고 물어보시고요. 현금 결제 위주로 계산이 되니 계좌이체나 현금 꼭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후보, 설악항 회센터입니다. 아, 이건 진짜 안 알려드리고 싶은 제 최애 회센터인데요. 이거 진짜 공개 안 하고 싶은데 여러분들을 위해 공개합니다. 그러니까 구독 부탁드려요. 여기는 양양으로 내려가는 방향 쪽에 있는데요. 롯데리조트랑 새로 생긴 카시아 호텔 아시죠? 그 근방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설악항 회센터를 삼십 년 속초 토박이인 제가 적극 추천드리는 이유는 진짜 거를 타선이 없다는 거예요. 첫 번째 이유는 신선도입니다. 여기는요, 첫 집부터 끝집까지 사장님들이 다 배 한 척씩은 갖고 계시거든요. 그 배로 새벽부터 조업하셔서 잡으신 싱싱한 자연산 생선들을 팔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어느 집보다 더 신선하다고 자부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이유는 ocean view입니다. 여기는요, 그 어떤 회센터보다 ocean view랑 가까워요. 가까워서 발 헛디디면 떨어질 수 있으니까 술 먹고 안 빠지게 조심하시고요. 그 정도로 바다 코앞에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천막 끝쪽에 앉으시면 사장님 배랑 합석하는 느낌으로 한잔 하실 수 있고요. 세 번째 이유는 여기도 골키지갑으로라는 사실입니다. 이 정도면 돈 벌고 가는 느낌이라 소주 한 병 시키시는 건 매너예요. 네 번째 이유는 이 맛돌이 가자미 튀김도 서비스로 주신다는 점인데요. 이거 여기서 말려서 구워주시는 건데 솔직히 우리 엄마 가자미 튀김보다 맛있습니다. 엄마 미안. 첫 번째 이유는 저렴한 회 가격입니다. 여기는 초장값도 안 받으시고요. 매운탕은 매운탕만 만들어주는 집이 따로 있기 때문에 매운탕 값은 받으십니다. 여긴 횟감을 직접 잡아서 썰어주시기 때문에 회 자체가 너무너무 저렴해요. 그리고 바가지 씌우는 사장님도 없고 호객행위 자체도 없으니까요. 흥정하고 재지 마시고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일 인당 이만 오천 원 잡고 가시면 아주 맛있는 회 골고루 드실 수 있고요. 설악항 회센터에서 주문하시는 멘트는요, 사장님 두 명이서 오만 원치 먹으려는데 어떻게 주실 거예요? 입니다. 바가지 당할 것 같으시면 이십일 호 제진인에 가셔서 사장님 제 친구가 설악중학교 나왔는데 여기 가래서 왔어요 하면 바로 프리패스에다가 가자미 튀김 서비스로 배 터질 때까지 주실 거고요. 참고로 사장님 술 좋아하셔서 술 한잔 드려야 할 수도 있다는 건 비밀입니다. 자, 이렇게 속초에 가면 들려야 하는 회센터 네 곳을 추천해드렸는데요. 어떠신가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보셨던 곳이 있으신가요? 제가 알려드린 금액이랑 멘트만 갖고 가시면 절대 후회할 일 없으실 거라고 자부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